안녕하세요. 10년차 토익 강사, 토익계의 고인물 켈리쌤입니다. 취업을 하든 인턴을 준비하든 이직을 준비하든 우리는 일단 토익 점수가 필요하죠. 토익 유효기간은 2년이니까 갑자기 공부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영어 실력과 토익 점수는 별개의 요소라서 영어를 잘한다고 무조건 토익 점수가 잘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토익 치트키 같은 것이 반드시 필요한 법이죠. 오늘은 토익 시험을 앞두고 일주일 만에 뭔가 점수를 만들어내셔야 되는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단기 커리큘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단 점수대나 목표 점수 이런 거 하나도 고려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일주일밖에 없다고 칠 때 할 수 있는 공부법이니까 진짜 급하신 분들은 아, 그냥 이렇게 공부하는 것도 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서점에 가셔서 LC, RC 교재를 하나씩 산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LC를 사실 때는 그냥 모의고사 문제만 있는 걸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RC를 사실 때는 문제와 그리고 앞에 약간의 설명, 이론, 우리가 기본서라고 부르는데 그런 것이 같이 있는 걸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1번 마인드 세팅. 토익은 시험입니다. 토익은 영어 실력 평가를 하기 이전에 하나의 시험이고 시험에는 유형과 범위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많은 분들이 영어를 잘하는 것이 토익을 잘하는 것이다 라고 혼동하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시험이 유형과 범위가 있다는 이야기는 이 시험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아주 효율적으로 시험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하고 강조하는 것, 가늘고 길게 6개월, 10개월, 1년 공부해서 토익 목표 점수를 달성하는 것이 아니라 짧고 굵게 단기전으로 덤벼서 점수를 확보해 나가야 합니다. 어차피 공부할 시간이 일주일밖에 없다면 제발 그 일주일이라도 토익에 할애하는 시간을 비약적으로 많이 잡아주세요. 학원을 다니면 보통 순공 시간이 하루에 6시간입니다. 근데 그렇게 한 달, 두 달을 공부해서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일주일만 고작 공부해서 시험 칠 거면서 하루에 2시간이 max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억지로라도 일주일 동안은 토익 공부하시는 시간을 최대한으로 할애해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집중적으로 시간을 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2번 공부 방법. RC. RC 공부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토익뿐 아니라 모든 시험이 그럴 텐데요. 깊이 있는 공부를 하고자 한다면 당연히 이론부터 공부하고 그 다음 문제를 풀고 오답을 확인한 후 내가 모르는 걸 확인해서 다시 리뷰하기의 프로세스로 공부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석적인 방법은 벼락치기에는 별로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왜냐면 벼락치기는 시간이 너무도 한정적이기 때문이죠. 깊이 있는 공부가 아니라 벼락치기를 하신다면 제일 먼저 시작해야 할 것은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부터 일단 풀고 해당 꼭지만 이론 공부를 한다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RC 책을 사실 때는 반드시 앞에 이론이 조금이라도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사셔야 된다고요. 모의고사를 공부를 할 때는 여러분들의 실력을 평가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기분만 나빠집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치고 나서 너무 많이 틀려서 기분 나빠서 공부 못하겠네, 더러운 세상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하루 이상 공부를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모의고사는 풀고 내가 모르는 부분, 즉 구멍을 찾는 거죠. 구멍을 메꿔야 더 탄탄한 실력을 가질 수가 있으니까요. 모의고사를 한 세트 푼 다음 바로 여러분들은 답지로 가세요. 틀린 문제들은 이렇게 해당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해설을 보시면 어떤 부분과 관련된 공식인지가 나와 있는데요. 그럼 이 주제와 관련된 챕터로 가세요. 거기에서 짧게 이론 공부를 합니다. 여기에서 기억해야 될 건 이 챕터를 한 번만에 마스터하겠다는 생각은 버리시는 겁니다. 어차피 문제를 풀면서 같은 부분을 계속 틀릴 거고 우리는 계속 같은 챕터로 돌아올 것입니다. 자주 돌아온 챕터는 시험에 자주 나오고 내가 많이 틀렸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주 오지 않는 챕터라면 시험에 나오지 않거나 내가 알고 있다는 뜻이니까 버려도 되는 챕터라는 뜻이 되겠네요. 공부하시면서 토익 문법을 한 번에 정리한 영상도 큰 그림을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최근에 올려두었으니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 영상 더보기란 참고하시죠. 3번 LC 공부하기. LC도 시간이 제대로 주어져 있다면 이론 공부, 문제 풀기, 그리고 dictation, 오답 확인, 오답 리뷰 이런 순서로 공부가 되어야 되겠지만 LC 역시 벼락치기를 할 때는 거꾸로 접근합니다. 어차피 벼락치기로 문제 답 고르는 스킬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일단 모의고사를 한 세트 푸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한 세트 푼 다음 틀린 부분의 공식을 보면서 boost up 한다 정도로 접근을 하시면 되는데요. LC는 풀 때는 무조건 1번부터 100번까지 다 푸셔야 됩니다. 한 세트 다 푸는데 걸리는 시간은 45분 정도 시간이 걸리고요. 그리고 저 같으면 매일매일 OMR 카드에 마킹하는 연습까지 함께 할 것 같습니다. LC는 그리고 리뷰를 하실 때 모든 세트를 하루에 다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풀 때는 파트 1부터 파트 4까지 다 풀되 하루에 두 개의 파트씩 각 잡고 뽀갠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모의고사를 치고 나서 오늘 파트 1, 3를 뽀겠다. 그러면 내일은 모의고사 다 풀고 파트 2, 4를 뽀개는 것입니다. 모의고사를 풀고 나서 받아쓰기를 한다거나 다시 듣기 한다거나 배속 듣기 한다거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시간이 없어요. 바로 답지로 가세요. 그리고 스크립트를 보면서 정답과 오답의 패턴을 보고 어떤 공식인지 밑에 해설을 참고해서 외우세요. 토달지 말고 외우세요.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외우세요. 그냥 외우세요.
저 같은 토익 만점자는 다 듣지 못해도 토익 만점이 나오는데 그 이유는 토익의 정답과 오답을 내는 패턴이 늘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엊그제 제가 토익 시험장에 갔었는데요. 토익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네 차는 수리하는데 비싸니? 이런 질문이 나왔는데 A. 저렴한 세금. B. 내 차는 구매한 이후로 잘 작동하고 있는걸? C. 켈리의 자동차 수리점에서 보자. 이런 답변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정답이 무엇이냐? 바로 B죠. 고장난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의 돌려 말하기 버전이다 라는 것을 토익 유형이라고 하고 이런 스킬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정답을 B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토익은 여러분들의 듣기 실력과 상관이 없어요. 자기 토익 스타일의 정답과 토익 스타일의 오답 공식이 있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빨리 적응을 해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플러스로 토익 듣기를 이동 시간이나 자투리 시간에 계속 하셔서 내 귀를 영어 듣기에 적응시켜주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토익 파트별 정리 영상 중에 가장 압축적인 영상을 알려드릴게요. 찍기 스킬 모아둔 건데요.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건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LC 공부하실 때 조심하실 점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성우를 좀 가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토익 시험에 나오는 성우는 토익 성우가 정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시중에 있는 교재를 보시면 아마 그 토익 성우가 직접 녹음한 교재라고 홍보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 같으면 그 교재부터 먼저 한 권 볼 것 같습니다. 일단 시험에 나오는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있을 때 다른 성우를 이용해서 더 빨리 말하거나 더 호주 액센트가 심한 사람을 나중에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동 시간에 이어폰을 이용해서 듣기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토익 듣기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어폰으로 들으시면 시험장에 가서 무조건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학교에서 시험을 치는데요. 그 학교의 스피커들은 아시죠? 교실의 가장 앞에 달려있고 그리고 복도나 이런 곳에서 소리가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학교별로 스피커가 좋지 않은 곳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늘 최악에 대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듣기 연습할 때 아주 빵빵한 보스 스피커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값비싼 헤드폰 혹은 이어폰 같은 것으로 듣지 마시고요. 조금은 음질이 떨어지더라도 그냥 스피커 모드로 해놓고 여러분들이 듣기 연습을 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단어 외우기 팁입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힘을 쏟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단어 암기입니다. 토익은 비즈니스 영어입니다. 일반 회화와는 단어가 거의 겹치지 않아요. 비즈니스 영어는 모두 제로 베이스에서 단어를 외우기 시작하는 것이니 똑같은 조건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영어를 잘하든 못하든 어쨌든 성실하게 단어를 외우면 이 부분에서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토익 모의고사를 하루에 하나씩 풀어가실 거잖아요. 모르는 단어가 엄청 많이 등장할 겁니다. 이 단어들을 모두 단어장에 정리해서 외워주세요. 단어를 외울 때는 하루에 100개씩 외웁니다. 100개가 많다고요? 학원에 다니시는 분들은 하루에 단어 200개, 300개씩 외우고 있습니다. 사실 단어 100개 여러분들이 그걸 처음부터 끝까지 1번부터 100번까지 잊지 않고 완벽하게 외우려고 하면 굉장히 힘든데요. 우리가 원하는 건 그렇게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어차피 그렇게 외울 수도 없고요. 우린 컴퓨터가 아니잖아요. 하루에 100개씩 눈으로 외우고 대신에 하루에 6번 반복합니다. 3번 정도 치고 셀프로 단어 시험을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3번 반복해서 외우시면 돼요. 손으로 깜지를 적어가면서 외우는 것보다 눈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외우는 것이 훨씬 유리하고 기억도 오래갑니다. 하루에 6번 반복해야 되니 적어도 2시간 간격으로는 여러분들이 단어를 보셔야 될 텐데요. 망각곡선이라는 이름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새로운 것을 배우고 2시간 안에 복습하지 않으면 그것이 빨리 기억 속에서 소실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2시간에서 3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여러분들의 기억을 소실되지 않게 강화하는 것입니다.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토익 공부를 벼락치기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을 공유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토익 공부하시면서 터득하신 꿀팁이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원하는 점수 꼭 달성하시기 바랄게요.